원신이 변하고 있어. 당장 데인이 내일 나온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야. 설마 나보다 먼저 나오는 건 아니겠지. 뭐 일단 공식에서 올린 영상 하나를 보여줄게. 원신 공식 채널에서 갑자기 가뿐 이런 걸 올리며 기대할 수밖에 없잖아. 풀불 예고처럼 만들었어 영상을. 여튼 데인은 무조건 출시할 거야. 그들도 알아. 지들이 이런 영상 만들며 우리가 출시를 기대한다는 거. 수르트 알로기의 제자 스커크도 출시한 마당에 수르트 알로기의 동급생이라고 출시를 안 하겠어. 안 하면 쳐 맞아야지. 데인 슬레이프 얼마나 강할까? 설마 우인단 최상위권 나 도토리보다도 강한 건가? 여튼 이번 마신 임무를 통해 데인이 얼마나 강한지 또 알게 됐을 거야. 물리평타 한방에 15만 8천이 뜬다. 장치들은 대부분 한방 컷이고 불보호막도 이거 봐봐. 두 방이면 다 까. 물 속성도 이렇게는 못 가. 데인이 결국 플레이블 캐릭터로 나온다면 무슨 속성일까? 퍼런색이니까 물? 아니면 타오르니까 불? 이래놓고 개뜬금 바위일 수도 있어. 이제 속성 추측은 의미가 없어졌어. 왜냐하면 스커크를 시작으로 원신도 속성의 틀을 벗어나기 시작했거든. 다들 알다시피 스커크의 이펙트 심연이야. 하지만 속성은 얼음이지. 그 이유는 스커크는 신의 눈을 사용하지 않는 티바트 외부인인데 티바트에선 티바트 룰을 따라 심연의 힘을 얼음 속성으로 의태해서 사용한다는 공식 설정이 나와버렸지. 원래 원신은 원소 반응이 중점이다 보니 속성별로 특징이 굉장히 직관적이고 확실한 편이었어. 불 속성은 정말 대놓고 불 같고, 바위 속성도 그냥 보기만 해도 바위고, 풀 속성도 다들 푸릇푸릇하지. 그럼 스타레일을 봐볼까? 번개, 허수, 바람, 물리. 아, 근데 이건 물리적으로 위협적이긴 하네. 여튼 스타레일은 이미 속성이 속성을 따라가지 않아. 결국 원신도 티바트를 벗어나면서 점점 바뀌게 되는 거지. 이번 노드크라이 신캐 이네파부터도 많이 다른 느낌이지. 앞으로 원신은 계속 다양해지고 호불호가 갈리는 시도도 많이 할 거야. 계속 고여있을 수는 없는 법이니까. 그래도 다행히 발전 없는 변화는 아니야. 이렇게 비중 있는 NPC의 얼굴을 이젠 꽤나 이쁘게 잘 뽑으니까. 여튼 데인도 데인이지만 나 도토리의 출시도 기원해주길 바래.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추족 함부로 죽이지 마라.